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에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너희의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나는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할례를 받지 아니한, 아니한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아멘. 언뜻 비슷한 모습을 보이지만 전혀 다른 가치와 삶을 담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는 결혼과 동거입니다. 결혼과 동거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같이 산다라는 모습은 비슷하지만 분명 다릅니다. 결혼과 동거의 가장 큰 차이는 언약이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평생 이 사람만을 사랑하겠다라는 언약의 유무에 따라서 그 삶이, 그 방향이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이처럼 언약은 새로운 관계와 그에 따르는 새로운 삶을 만들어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약속을 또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난 장 가운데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자손에 대한 약속을 주셨으나 사래와 아브라함이 그 약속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따르지 못하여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마엘이 태어났고 그로부터 십삼 년이 지났습니다. 아브라함의 나이는 어느덧 구십구 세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다시 말씀하십니다. 일 절의 말씀 가운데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완전하라. 하나님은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사래, 아브라함과 사래는 단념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취소하지도 않으시고 반드시 이루어 가십니다. 아브라함과 사래를 통하여서 자녀를 주신다라는 그 약속을 이루려 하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전능한 하나님이라 소개하십니다. 지금 상황이 안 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불가능한 일이 없으십니다. 모든 일을 가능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을 전능한 하나님이라 소개하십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전능하심에 대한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어서 너는 내 앞에서 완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완전하라는 단어는 노아를 향하여서 욥을 향하여서 사용되었던 단어입니다. 또 구약의 제사 가운데서 제물의 조건인 흠이 없는 제물을 이야기할 때 사용된 단어입니다. 이 말씀의 뜻은 이제 하나님이 주실 그 약속 앞에 합당한 자로서 그 약속을 따르는 자로서 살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전에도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십칠 장에서 그 모습이 다른 것은 전에 있었던 약속의 모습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시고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확신을 주셨다면 이제는 아브라함이 그 약속에 반응할 것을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사 절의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언약이 아브라함과 함께 있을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함께, 함께 있는 증거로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새 이름을 주십니다. 그 이름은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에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담겨 있습니다. 이름은 내 것인데도 나보다 다른 사람이 더 많이 부릅니다. 사람들이 부르는 그 이름으로 우리는 나의 정체성을 확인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은 약속이 담긴 이름을 아브라함에게 주심으로 하나님의 약속이 그와 함께하고 있음을 기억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여러 민족의 아버지라 하기에는 아브라함의 상황이 썩 좋지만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루실 것입니다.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시고 심히 번성하게 하여 민족과 왕들이 아브라함으로부터 나올 것입니다. 우리는 그 약속이 이루어졌음을 압니다. 아브라함의 육체적인 자손들로도 여러 민족을 이루었지만 특별히 영적인 자손들인 그리스도인들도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변함없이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한 신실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칠 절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은 언약을 아브라함과 그의 대대의 후손 사이에 영원한 언약으로 세우려 하십니다. 영원한 언약이라는 말은 이후에 있을 모든 언약의 기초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팔 절의 말씀에서 하나님은 영원한 언약으로 아브라함의 후손들에게 영원한 기업을 주시며 그들의 하나님이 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대대로 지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지키는 방법은 남자들이 할례를 행하는 것입니다. 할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삼 절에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리니. 언약이 살에 있습니다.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다는 그 흔적을 몸에 새기는 것입니다. 즉 몸의 흔적으로서 하나님의 언약을 담는 것입니다. 몸의 흔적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언약 백성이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갖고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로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삶으로 살아갑니다. 일상에 마주하는 이름과 몸의 흔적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언약을 담으셨습니다. 매일의 삶 가운데서 그 언약을 기억하여 하나님과 맺은 새로운 관계로 살아기를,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나와 너라는 표현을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언약이 하나님과 우리를 새로운 관계로 세워가며 우리를 새로운 삶으로 이끌기 때문입니다. 그 언약을 이름과 할례라는 몸의 흔적으로 담았습니다. 우리의 일상 가운데 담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살아가는 언약 백성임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이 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혹은 특별한 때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 가운데 담아야 합니다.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를, 또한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되기를 간구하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우리의 일상과 삶 가운데 담으셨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일상 가운데 있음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게 하시고 또한 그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삶, 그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주의 약속을 따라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언약 백성이 되어지기를 간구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